서너 개 남은 참외 수확하러 가겠습니다. 와, 예쁘죠? 이 참외 한번 보고요. 응? 따졌네요. 와, 며칠 동안 비가 왔는데 이렇게 딸려버렸어요. 이 왜 그러죠? 하루 늦게 왔으면 썩어서 못 먹을 뻔했는데 다행이네요. 그리고 다른 참외 한번 볼게요. 여기 또 참외. 여기도 참외 있어요. 여기 벌레들이 있고, 이거는 오늘 줄기와 잎이 다 말랐기 때문에 따갑니다. 색상은 그렇게 노란 편이 아니라서 맛은 오이 맛 날 것 같아요. <laughs> 이 참외 귀여워서 제가 다시 올지 모르겠네요. 참외 보러. <laughs> 그리고 마지막 참외, 보리수 위에 있는 참외 보러 갑니다. 이제 보리수 나무 곁에 왔습니다. 제 귀여움이 잘 있는가 한번 볼게요. 여기에 있었는데 안 보이네요. 어디 갔지? 여기 있네요. 며칠 동안 비가 온 바람에 이렇게 떨어진 것 같아요. 먹지 않더라도 보관하려고 그랬는데 그러기 전에 떨어져 버렸네요. 상처가 안 났는지 모르겠어요. 오늘 수고한 참외 3개예요. 아주 노란 거는 맛있게 먹을 것 같고요. 요거는 그냥 오이 먹는다고 생각하고 그냥 먹어야 될 것 같고요. 이거는 깨끗이 닦아서 사라질 때까지 보관할 것 같네요.